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성 전문 엔보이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예쁘게 가성을 내는 방법, 멋있게 가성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굳이 내가 고음을 막 하지 않더라도 정말 예쁘게 가성을 내므로써 정말 듣기 좋다, 노래 참 잘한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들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테크닉 중에 하나가 바로 또 가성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가성이 소리를 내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거를 예쁘게 내는 것과 조금 덜 예쁘게 내는 것, 이 두 가지 정도로 좀 구분이 다 가능하거든요. 자, 첫 번째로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가성하실 때 굉장히 코에 많이 걸리는 소리들이 많이 들려요. 자, 예를 들면은 폴킴 씨의 너를 만나라는 노래를 할 때도 아직 어리고 이렇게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코에 많이 걸리거든요. 자, 그런데 가성을 조금 잘 내시는 분들은 이 중간에 코에 싹 걸리는 톤을 빼줘요. 이런 소리가 코에 걸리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빼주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그렇다면 중간에 이렇게 코에 어떻게 걸리지 않고 예쁘게 소리를 열리게 낼 수가 있느냐? 바로 비밀은 호흡에 있는데요. 호흡과 광대에 있는데, 제가 이 광대의 중요성은 너무 많이 강조를 했고 제 채널에도 영상이 몇 개가 또 있기 때문에 광대 쓰는 테크닉은 한번 그 영상들을 참고를 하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 가성을 낼 때 내가 호흡을 조금 더 많이 섞어서 성대를 많이 벌려줘야 중간에 이렇게 코에 걸리는 그런 느낌들이 없어진단 말이죠. 자, 여기에서 또 공기만 소리반도 제가 또 영상도 찍어 드렸는데 그 영상도 보시면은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 중에서 호흡을 조금 빼줘서 성대를 벌려줘야지 중간에 코에 안 걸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대부분의 또 가성이 코에 많이 걸리고 이렇게 중간에 뒤집히는 음이 나시는 분들이 되게 세요. 가성이 여리여리하지 않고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이렇게 좀 센 가성이 나거든요. 여기에서 볼륨을 조금 줄이시고 호흡을 많이 섞어서 아직 어리고 모자란 내 맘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가성을 되게 아기 다루듯이 예쁘게 내준다, 이렇게 조금 생각을 갖고 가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가성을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우리나라에서 그냥 듣기 좋은 가성 말고 이 가성의 테크닉 자체를 정말 자유자재로 붙인 가성도 내고 벌려지는 가성도 내고 호흡이 섞인 가성도 내고 이런 정말 여러 가지 테크닉들을 정말 잘 구사를 하시는 두 분이, 첫 번째로는 박효신님, 두 번째로는 어반자카파의 권순일님, 이렇게 제가 두 분을 딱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이 두 분이서 뭐 눈의 꽃이라든지 아니면 어반자카파의 리버라는 곡이라든지 이런 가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노래들을 들어보시고 한번 따라하려고 연습을 해보시고 그 소리의 질감을 내가 구사를 하려고 노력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제가 방금 말씀드린 호흡이 많이 섞이면서 굉장히 약간 이렇게 옥구슬이 굴러가는 듯한 느낌을 가지면서 볼륨도 되게 작고 뭔가 호흡이 굉장히 많이 빠진다, 이런 느낌도 분명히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또 우리가 연습을 할 때 가장 또 좋은 것이 바로 카피고 또 중요한 것이 그 소리의 질감을 듣고 따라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많이 들어보고 많이 불러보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 박효신 씨가 또 어떤 방송에서도 노래를 어떻게 그렇게 잘하게 되셨나요? 라고 또 어떤 분이 질문하셨을 때 그저 노래를 많이 듣고 많이 불러본 게 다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그 영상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정말 그게 가장 간단하고 또 정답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많은 분들이 또 오늘은 가성에 대해서 제가 조금 다뤄드렸는데 내가 가성을 잘하고 싶다면은 일단 제가 말씀드린 그 두 분 가수들이 노래하시는 거, 가성 쓰는 걸 한번 들어보시고 그 소리 질감을 똑같이 따라하려고 연습을 하실 때 호흡을 조금 세게 만들어서 약간 옥구슬 굴러가듯이 볼륨도 많이 줄이시고 여리여리하게 약한 가성을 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우리가 발라드에서 쓰이는 그런 예쁜 가성을 내기에는 굉장히 적합하실 겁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